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 김예찬 대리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의 베리 뉴 티볼리 일 점 오 가솔린 이륜 브이쓰리 차량입니다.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이 완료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범퍼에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현재 밑에 코일 매트 깔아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이전 차주분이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습니다. 요 코일 매트를 제거하게 되면은 아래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여시게 되시면 이렇게 아래로 더 깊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순정 카 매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현재 키로수 육만 칠천사백삼십오 킬로미터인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핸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버튼 까짐이나 가죽 벗겨짐 이런 거 전혀 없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핸들 왼편으로 보시겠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 차선 유지 버튼, 경사로 저속주행 버튼, 미끄럼 방지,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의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전 차주분이 싸제로 장착을 해주셨는데요. 요거는 이제 전방 센서 버튼, 이제 on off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사이드 미러와 윈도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확인 가능하십니다. 사이드 미러와 윈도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확인 가능하십니다. 센터 fascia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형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내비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디스플레이 밑에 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에어컨 버튼 있고요. 풍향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온도 조절하는 다이얼, 그 밑에는 열선 시트 버튼, 조수석 열선 시트 버튼. 더 아래쪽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유에스비 포트, auto and stop 버튼 있습니다. 더 아래쪽 보시면 시가잭 장착되어 있고, 센터 콘솔 쪽 보시면 여기도 시가잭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키는 두 개 소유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수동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가죽 상태는 사용감이 전혀 보이지 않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역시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가죽 시트 역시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 육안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지금까지 케이지모빌리티의 베리 뉴 티볼리 일 점 오 가솔린 이 륜 브이 쓰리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이 완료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타이어는 앞에는 칠십 퍼센트, 뒤에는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으로 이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